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하고 자, 포지션 플레이에 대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뭐 특별한 뭐 컨셉은 없고요. 그냥 평상시에 포지션 플레이 하던 대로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바로 보러 가시죠. Let's go! 자, 여러분들 포지션플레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 만나 뵙네요. 자, 일주일 만에 찾아뵙죠? 자, 중간 컨셉, 다른 컨셉으로 또 여러분들 만나 뵙고요. 자, 여러분들 쇼츠도 많이 올리니까, 매일 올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럼 제가 힘이 좀 납니다. 자, 여러분들 초이스를 여러분들이 좀 먼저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 공이 있는데 지금 첫 배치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4구는 두 공이 이렇게 근처에 있어야 좋죠. 그럼 이렇게 여기서는 슬로우로 하나 칠 수 있어. 벌려져 있으면 안 돼요. 최대한 때려서 두 공이 근접하게 만들어 놔야 다음 공을 공략할 수 있으니까요. 자, 첫 배치가 이렇게 섰기 때문에, 자, 가장 쉬운 공이 요거잖아요. 요걸 좀 세게 슬로우 톡 때려버리면 공이 벌어지니까 좀 세게 치시고, 얘도 같이 좀 내려갔다 올라와 주면 좋아요. 얘가 지금 이쪽으로 돌 것 같은데 얇게 치면 돌겠죠? 그 힘 조절까지 생각해서 요렇게 올라가고, 여기에서 좀 쳐서 올라오고, 근접하게 갖다 놓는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어요. 좀 세게 하나 둘 임팩트 좀 강하게 이렇게 세게 쳐주고, 아, 얘가 올라오는 거, 얘가 진짜 이건 행운의 모임이네요. 모이는 과정이네요. 그렇게 올라가죠. 얘는 또 내려오죠. 너무 세면 얘가 이렇게 올라오죠. 다행히 뭐 키스가 막아줬는데, 자, 요거는 완쿠션 이용해서 이렇게 쳐주고요. 자, 요거 세게 치면 통 튀어가지고 이쪽으로 에러가 날 수 있으니까 슬로우로 치셔야 돼. 회전 하나, 둘, 슬로우예요. 가볍게 슬로우로. 아, 다이렉트로 맞아버렸네요. 자, 이번 공 같은 경우는 갖다 붙여주면 위에 공을 끌어야 되거든요. 갖다 붙여. 근데 지금 각이 근접돼 있는데 요거 위에 공을 바로 끌면 이제 코너 쪽으로 내려오는 공이니까 요 공은 그냥 하나 붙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코너 쪽이 좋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완쿠션을 치면 얘가 요쪽 면이 맞을 수도 있고 요쪽 면 힘 조절 잘못하면 저쪽으로 맞으면 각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각이 좋기 때문에 차라리 처음부터 요거를 위에 공을 공략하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무회전 당점 죽여치기 하나, 둘, 두께 많이 이용해야 되죠. 둘. 자, 무회전 당점을 이용해야 인력구의 두께를 더 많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
자, 너무 이뻐졌죠? 너무 이뻐졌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붙이고 친 것보다 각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 위에 공을 공략을 해야 이렇게 공이 만들어집니다. 자, 요건 면 따고 들어가면 돼요. 자, 면 따고 천천히 치지 말고 좀 빼주세요. 하나 빼주고. 자, 이 공은 좀 너무 슬로우로 갖다 붙이면 두 공이 너무 근접해 있으면 컨트롤하기 쉽지 않으니까 조금 그거보다 좀 떨어뜨리기 위해서 조금 더 세게. 자, 이렇게 해서 떨어뜨려 줘야 돼요. 공간을 떨어뜨려 줘야 내가 컨트롤이 돼요. 슬로우로 갖다 붙이면 둘이 하나는 붙고 하나는 살짝 떨어져 있으면 컨트롤하기 쉽지 않죠. 자, 이번에는 위에 공을 끌어치셔도 되고 밑에 공을 치셔도 돼요. 자, 위에 공은 딱 내려오는 방향이 정해져 있어요. 이 코너 쪽으로 딱 내려오네요. 그러면 여기서 찍어치기 하셔도 되고 툭 찍어도 되고 큐 세워서 그냥 툭 찍어도 되고. 자, 그러면 저는 그냥 위에 거를 한번 살짝 이렇게 반마세로 이렇게 잡아놓고요. 이렇게 잡아놓고 하나, 둘, 툭 이렇게 치시면 돼요. 얘는 키스각이 나기 때문에 조금 세도 돼요. 너무 슬로우로 오면 안 되겠죠. 밑에 공을 쳐도 되는데 저 위에 공을 한번 공략해 볼게요. 자, 당점은 너무 한개각 주지 마시고 맞세도 약간 위에 당점을 사용해서 하나, 둘, 자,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툭 쳐주시면 각이 다시 이쪽 각으로 이렇게 내려오죠. 야, 이거 뭐니, 진데? 얘가 지금 붙었어요. 붙었고 얘는 약간 떨어졌네요. 근데 이쪽도 붙었어요. 와, 최악으로 섰는데? 그러면 요거를 지금 방법이 없어요. 요거 지금 약간 떨어져 있고 얘는 떡이에요. 그럼 밑에 거를 살짝, 진짜 요거 세게 치면 투터치거든요. 그러니까 톡 치고 빠져야 돼요. 톡, 맞세 톡 치고 빠져야 돼요. 자, 이렇게 돌아서서 가볍게 톡 치고 빠져야 됩니다. 자, 하나, 둘, 톡, 요렇게 쳐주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완쿠션. 자, 이적구도 너무 이렇게 붙어 있으면 못 끄니까 살짝 떨어뜨려 줘야 돼요. 하나, 둘, 툭 해서 끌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줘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딱 보고, 이 각에서 보고, 아, 이 각이 좀 이쪽으로 붙어졌으면 정말 이쁜 공인데 저쪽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이걸 끌면 저쪽 편으로 내려오니까 딱 이쪽 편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얘를 딱 밀어주면 되는데 얘를 또 밀어주려면 힘을 더 써야 되니까 공이 이쁘지 않기 때문에 아래 공을 완쿠션을 더 쳐주고 위에 공을 끄는 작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완쿠션을 자, 완쿠션을 또 지금 엇각으로 섰기 때문에 완쿠션을 치려면 밀림각이 생기니까 좀 세게 쳐야 되니까 얘가 여기까지 간단 말이에요. 차라리 저쪽으로 갔다 오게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밀림각까지 생각해서. 자, 그럼 하나, 둘, 세게 갔다 오게. 자, 조금 두꺼우니까 그냥 올라섰네요. 자, 그럼 이것도 그냥 이 상태에서 또 모아치면 되겠죠. 자, 요거는 일적구는 슬로우로 갖다 붙여놔도 돼요. 슬로우로 붙여도 되고, 조금 더 세게 쳐서 요거 두껍게 쳐서 올라오는 방향 있죠. 얘는 가는 방향 있죠. 그러면 요 근처에서 모이게끔 그렇게 쳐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슬로우로 붙여, 여기서 슬로우로 붙여도 돼요. 그러면 요쪽 면이 맞고 나갈 것 같아요. 각상. 그럼 슬로우로 한번 붙여볼까요? 일단 슬로우로 하나, 둘, 슬로우. 요쪽 면이 맞고 나가죠. 그럼 요 위쪽에서 공략을 하시면 돼요. 자, 이번 공 같은 경우는 끌어치면, 자, 임팩트만 가볍게 주고 툭 끌어치면 요쪽 맞고 요렇게 올라서겠네요. 그럼 여기서 다시 컨트롤 하는 생각을 해야 되고, 아니면 완쿠션 이용해서 요 두툼하게 이용해서 완쿠션, 그럼 오면 요 근처에 모여지니까 요 공이 완쿠션이 더 난데요. 자, 그럼 완쿠션. 자, 임팩트 가볍게 자, 힘 조절 일적구 해주고요. 하나, 둘, 툭. 이렇게 툭 쳐주시면 돼요. 요 공이 조금 더 난 것 같은데, 아, 잘 맞았어요. 자, 위에 공을 딱 바라봐서 요쪽 면을 맞추면 이 공이 일적구가 요쪽으로 오고, 이쪽 면을 맞추면 저거가 이쪽으로 가고, 그러니까 요쪽, 될 수 있으면 요쪽 면을 맞춰주면 좋죠. 절반 두께하고 요쪽 면 부분. 요쪽만 맞으면 이 공이 이쪽으로 오고, 요쪽면 맞으면 이적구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근접해 있으니까 그거는 좀 컨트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회전은 오른쪽 하나, 가볍게 눌러주세요. 하나, 둘, 툭. 하나, 둘, 힘 조절 해야 되겠죠? 이렇게 맞아주면 이쪽으로 오죠. 이쪽 편이 맞으면. 그래서 이적구에 어떤 면을 맞춰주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자, 이 공은 키스로 끌고 가도 되고, 직접 살짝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직접 얇게 쳐서 요거 맞춰도 되고, 키스 치면 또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얇게 치면서 끌고 가는 게 낫겠네요. 자, 회전은 오른쪽 얇게 하나, 둘, 슬로우. 자, 그럼 끌어야 되는, 이 공을 또 끌어야 되는 상황이 나오죠.
자, 이 공은 좀 너무 머니까 또 힘 조절이 쉽지 않으니까, 자, 이 공을 쳐야 되는데 본인 수구가 레일에 붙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쿡 눌러만 주면 돼요. 하나, 둘, 툭. 레일에 붙었기 때문에 더 찍어줘야 돼요. 하나, 둘, 툭 하고 찍어줘야 돼요. 아니면 마세로 해서 하나, 둘, 툭. 자, 두께를 잡을 때 끌어치기 당점을 잡으시면 돼요. 끌어치기 당점. 두께, 직접 끄는 당점을 잡고 찍어치시면 돼요. 자, 이거 제가 찍어 쳐볼게요. 하나, 둘. 자, 일적구 힘 조절해야 돼요. 하나, 둘. 자, 찍어치기 당점 사용해서, 아, 이 일적구 힘 조절이 아주 기가 막히게 됐네요. 하지만 썩 좋은 공은, 굉장히 이쁜 공은 아니지만 뭐 다음 공 치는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키스샷을 쳐야 돼요. 레일 쪽에. 자, 여기에서 천천히 쳐서 완쿠션이 맞으면 되는데 요걸 좀 세게 쳐야 완쿠션으로 해서 맞아요. 네, 슬로우로 치면 공이 안 맞아요. 여기로 임팩트를 줘야, 그러면 얘가 좀 몰랐으니까 공이 안 이뻐요. 자, 지금은 비껴치기도 안 되고 키스샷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슬로우로 갖다 놓으면 공이 저기 쫑쫑 나는 바람에 쟤는 안 쫓아와요. 안 쫓아오고 얘는 벌어지니까 다음 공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세게 쳐서, 지금 천천히 친 것보다는 공이 더 좋아질 거예요. 좀 세게 치는 게, 얘를 왕복시킨다는 그 힘으로 쳐주시면 좋아요. 좀 세게 쳐요. 자, 하나, 둘, 좀 세게 쳐서, 이렇게 좀 세게 쳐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줬죠. 그래도 당연히. 근데 너무 세게 쳤나 본데요. 근데 좋아요, 지금 끌어치기. 자, 이번 공 같은 경우는 너무 두껍게 치면 장축 맞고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이거 일적구가 얇게 끌면서 치면 단축이 맞겠죠. 단축 맞고 이렇게 해서 장축 맞고 이쪽으로 올 것 같아요. 다이렉트로 내려오진 않고 그렇게 내려올 것 같아요. 그러면 회전을 왼쪽 회전 많이 주고 스핀을 많이 이용하고 하단 낙점을 많이 줘야 돼요. 이거는. 그래야 얇게 끌리면서 이적구 쪽으로 끌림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자, 보세요. 하나, 다 가볍게 놓으면 돼요. 하나, 둘, 툭. 요 정도. 하나, 둘, 툭. 큐의 스피드는 조금 빨라야 돼요. 큐의 스피드 하나, 둘, 툭, 툭. 요 정도. 그래야 짧은 스트로크로 하나, 둘, 툭. 큐의 스피드가 하나, 둘, 툭. 요 정도만 들어가면 되네요. 자, 일자로 쓰면 면이 지금 애매하게 섰는데요. 면 따다 실패할 수 있어요. 이거 키스샷 치면 돼요. 자, 왼쪽 회전 주고요. 자, 얘가 지금 각상은 잘못하면 도망가는 각인데 레일하고 너무 근접돼 있기 때문에 도망가면서 내 공이 쫓아가서 왼쪽 부분을 이적구를 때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정면에서 약간 일적구의 정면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그리고 회전은 왼쪽. 하나, 둘 보세요. 하나, 둘, 슬로우예요. 세게 치지 마시고. 아, 잘 맞았어요. 잘 맞았어요. 근접돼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공 같은 경우는 자, 두툼하게 치면서 얘가 키스가 나주죠. 그래도 회전 왼쪽 주고 키스 나면서도 맞고 안 맞아도 맞아요. 하나, 둘, 슬로우로 갖다 놓으세요. 셋, 슬로우. 좋죠. 자, 이번 공은 얘가 여기에서 때리면서 갔다 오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본인 수구가 일적구를 때리고 이쪽 면을 노려야 얘가 빠져나갈 공간이 생기겠죠. 갔다 오게끔. 근데 여기서 직접 모으다 보면 막 여기서 서로 키스를 하면서 공이 엉망이 될 수 있으니까 애초부터 결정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는 본인 수구가 이쪽으로 빠져서 밑에 쪽을 공략을 하면 얘 키스가 나버리니까 공이 우당탕 돼버리니까 위쪽을 공략한다는 느낌으로 중간 부분을 공략한다는 느낌으로 쳐주시면 돼요. 그래도 잘하면 키스 날 수 있겠지만 그 키스는 안 날 것 같아요. 보세요. 하나, 둘, 딱 쳐주면서 이 공간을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자, 이번 공 같은 경우는 면이 안 보이고 뭐 찍어치기 해도 되고 이거는 밀어치기 해도 이 공이 세게 안 가고 요쪽으로 서기 때문에 요거는 너무 또 슬로우로 치면 얘 이적구에 일직선으로 쓰면 이 공이 저쪽으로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세게 쳐주셔야 돼요. 그럼 얘가 좀 위쪽으로 떠도 상관없어요. 다시 이 공 공략하면 레일 쪽에 붙은 거 공략하시면 돼요. 자, 쳐볼게요. 하나, 요건 이제 키스가 있으니까 살짝 완쿠션을 이용한다는 생각으로 밀어치기 하시면 돼요. 왼쪽 회전 주셔야겠죠? 하나, 둘, 투. 자, 약간 떨어뜨려 줬어요. 근데 힘 조절이 너무 이쁘게 잘 됐어요. 키스가 일직선으로 섰기 때문에. 자, 약간 억각으로 섰는데 요거 키스로 해도 나오는 각이에요. 약간 이쪽 부분에 왼쪽 부분에 절반만 치면 이 공이 살짝 튀어나오는데 좀 불안하다 그러면 여기서 투쿠션을 치시면 돼요. 여기 하나, 둘, 여기 걸치기. 다이렉트로 치면 또 이게 또 두께 조절 미스할 수 있으니까 확률 좋은 투쿠션. 자, 슬로우 무회전 하나, 둘, 슬로우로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자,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제가 한 20분밖에 안 찍은 것 같은데 영상이 한 40분 정도 간 것 같아요. 자, 포지션플레이 제가 중간에서 카트를 하고 그 다음 이제 8탄이니까 9탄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그 포지션이 위치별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9탄 쪽에 자, 2부로 해서 제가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자, 9부에 뵙겠습니다. 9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